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우리의 와투. 우리의 와투가 오늘도 일본대 어, 뭐 기출문제를 하나 또 갖고 왔어요. 문제를 슬쩍 보면은 이제 복소수, 야, 복소수구나. 야, 복소수는 나도 한지가 이게 지금 몇 년 된 거야. 참고로 복소평면 같은 거 다 까먹었다, 그지? 그러니까 내가 몰라도 아, 야, 그러려니 하고선 들어잉? 복소수 Z가 방정식 얘를 만족시킨대. 아, 이게 이제 하, 복소수의 극형식을 이용하는 그런 건데, 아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좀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나 저거 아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이거지. 알려나? 일단 어, Z의 네제곱은 마이너스 삼백이십사. 요런 방정식의 해, 예? 아, 응? <laughs> 양의 실수 T? 양의 실수 T라고? 아닌데? 복소수 Z의 방정식 예, 의 해를 생각해보자 뭐 이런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건 양의 실수 아니야 이거는? 양의 실수라는 뜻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뭔 뜻인지 모르겠네. 이거 양의 실수 아니야 이거? 어, 모르겠다. 어, 모르겠다. 맞아? 그치? 이게 뭔 소리지? 모르겠어. 모르겠어. 일단, 일단 패스. 모르면, 몰라도 뭐 괜찮아. 어, 눈치껏 푸는 거지 뭐. 어차피 일본어 모르는데. 보자고. Z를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이제 뭐라고? 이게 복소수의 극형식. 따라해. 복소수의 극형식. 음, 오일러 공식이 되기도 하죠. 나중에 뭐 이의 i 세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복소수의 극형식이라 불리는 건데, 어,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이걸 거듭제곱하면은 요게 거듭제곱되고 요 세타가 n배가 돼요. 이런 성질이 있다는 거야. 이 성질은 이미 증명이 됐다고 쳐야 돼. 해달라고, 해달라고 하지 마. 어? Z가 R 곱하기 이건 할, 증명하려면은 뭐, 그 뭐, 사인 법칙도 써야 되고 뭐 할 게 많아서 드무아브르. 어, 맞아. 맞나? 아, 나 오랜만이라서 까먹었다. 어, 이렇게. 이런, 이런 공식이 있다는 거지. 캬캬캬캬.
이해감? 본 적 있어? 본 적 있니? 이런 거? 드 무아브르의 정리. 이거는 증명하는 거는 뭐 귀납적 증명도 되고 뭐 일반적으로 증명할 수도 있는데, 아니 그냥 그냥 외워. 네 제곱 하면은 유튜브 인강을 다 외웠어. 오케이. <laughs> 이것도 네 제곱 되고 대학교 수학 같은 거가 나올 거예요. 예, 사 세타 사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m는 다 사야. 아, 그래서 설라문에 마이너스 삼백이십사가 나와야 한다. 근데 마이너스 삼백이십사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보는 거죠. 마이너스 삼백이십사를 그 복소평면에서 보면은 음수잖아, 삼백이십사가. 그치? 그러니까 허수 부분은 영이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백이십사 플러스 영이로 봐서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삼백이십사, 허수 부분은 영이라서 여기 있는 거야, 점이. 그러니까 각으로 본다면은 이렇게 편각이 파이 라디안이 나오는 거지. 거리는 삼백이십사고. 이건 이해가? 인간 유튜브로 개념 다 배웠으면 이해할 것 같은데. 그래서 R은 저 삼백이십사에 네 제곱 꽂는다 이거죠, 이렇게. 아, 예. 이게 이제 몰라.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저거를 소인수분해 해야 돼. <laughs> 와! 오, 잠깐만. 육, 육, 오, 삼십, 육, 사, 십사. 육, 구, 십사. 이가 두 개. 삼이 네 개네, 그치? 여기에 네 제곱근이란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이게, 아, 삼 곱하기 네 제곱근 이의 제곱 또는 삼 곱하기 루트 이. 아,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구했네. 그러면 이 세타는 뭔가요? 어, 이것도 구했나봐. 일사삼오칠? 또 구했나봐. 세타는 뭔가요? 그러니까 사 세타 한 값의 편각이 이 파이지만, 파이지만 실제로는 이 파이가 이게 뭐 일 파이일 수도 있고 이 파이 더하기 파이일 수도 있고 사 파이 더하기 파이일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보통 이엔 파이 플러스 파이 쓰는 말이지. 요거, 요거 알죠? 요거, 요거, 요거 일반각 만들 때 필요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라는 개념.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라는 개념 때문에 요걸 써. 이해감?
이해강? 이해 감? 감감. 동의? 어, 보감. 그런 말 좀 하지 마. <laughs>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사 세타. 아이고, 아, 눈부셔. 아우 my eyes. 사 세타가 이엔 파이 플러스 파이니까 세타는 사분의 일로 나왔으니까 이분의 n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라서 이 n에다가는 내가 그냥 모든 자연수를 넣을 거야 라고 하지만 보통은 이렇게 뭐 사분의가 있다, 사로 나눌 거야 이러면은 딱 일, 이, 삼, 사 대입하죠. 아, 안 보여. 일, 이, 삼, 사 대입해요. 보통은 일, 이, 삼, 사가 싫으면은 사 대신 영을 대입하기도 하죠. 보통은 영, 일, 이, 삼, 네 번만 대입하면 되죠. 영을 집어넣으니까 사분의 파이, 그치? 사분의 일 파이. 일을 집어넣으면 이게 뭐 사분의 통분하는 게 낫겠지, 그치? 이 더하기 일에서 사분의 삼 파이, 사분의 오 파이, 사분의 칠 파이. 이거 또 순서 바꿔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 요걸 적어놨네, 그치? 대신 이렇게 써라 라는 식으로. 아까 나왔어요. 그쵸? 그냥 그렇게 한 거네, 여기까지. 어, 이거 좀 다 했, 다 했지, 뭐. 이렇게 잘못 다 한 건데. 이 뒷내용은 난, 자, 아, 이게 다음 저거랑 연결되나봐? 다음 저 보내준 카톡이랑? 맞아? 아, 그러네. 아, 하나 더, 더 얻어와야 되네. 아, 이렇게 길어, 문제가. <laughs> 아니라고? 어? 아, 그렇구나. 저거는 삼, 삼 차 함수 관련된 거구나. 저거는. 어, 어, 그렇구나. 이 번. 아, 니, 노, 해와. <laughs> 이 번에 해. 이게 뭘까? 이게 뭐지? 아리, 뭐, 뭐, 주, 주? 뭐, 아리. 어, 소레라하? 소레라하? 티. 이 번의 해가 몇 개 있고야? 아, 네 개 있고야? <laughs> 그건가 봐. 이게 사 차 방정식이니까 그건 네 개 나온다, 이제 이 뜻으로 해석해도 좋고. 세타 이렇게 네 번 네 개 나왔으니까. 이렇게. 알 하나에 네 개 나왔으니까. 해가 네 개 있고, 그, 그 뜻인가 봐. 네 개 있고. 아, 이 번에 해가 네 개가 있고.
음, 브이개가 있고 그것들은 t와 함께 변한, 아, t와 함께 변한다. T와 공동으로 변한다. 아, 이렇게. 아, 일과 이의 해는 일. 아, 이게 뭐라는 거야? 알 수가 없네. 이게 뭐라고 쓴 거야? 아, 이게, 이건 완전히, 이건 진짜, 이거는 일본어 독해가 안 되면 못 풀겠다, 이 부분은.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는데? 이거는? 일본어 독해가 안 돼가지고 해석을 못 하겠는데? 뭐 이렇게 많아, 글씨가. 복소수 평면상의 거란, 거란? 아닌데? 아이씨, D 생각. 뭐라, 뭐라는 건지 해석을 좀 빨리 해봐. <laughs> 해석이 안 된다. D의 최소값. D가 뭐야? D. 해의, 해의 무엇을 D라 하자, 이런 것 같은데? 아, 일과 이의 해를 한 개씩 구할 때 복소수 평면에서 두 개의 거리를 D라 생각하자. 일, 이의 해. 요곳의 해와 요곳의 해. 요거는 참고로 T를 이제 양의 실수라고 놨나봐요. 그쵸? 그러니까 방정식을 두 개 따로따로 놓은 거구나, 지금 보니까. 그치? 그러니까 일 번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일 번은 이렇게 복소수 반지름이 아까 삼 루트 이였나? 삼 루트 이짜리인 반지름을 그려서 어, 어, 이렇게 세, 세타가 아까 사분의 일, 여기 사분의 삼, 사분의 오, 사분의 칠, 맞지? 그러니까 요렇게 나오는 복소 평면에서 요렇게 나오는 게 일 번의 해고, 이 번의 해는 반지름 T짜리 원을 그리는 거지, 이거는. T. 그리고 얘는 실수니까 실수 부분이, 실수 부분이 있어. 허수부는 없어. 영이니까, 어, 그 사 세타는 이엔 파이 플러스 영 이렇게 봐서 세타는 영, 이분의 파이, 파이, 이, 삼 파이 이런 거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이 번의 답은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일 번 답은 이렇게 나오고 이 번 답은 이렇게 나오고. 이게 일단 그 해인데요. 해. 저 밑에서 말하고 싶은 해인데 그 해의 개수가 뭐라고? 일 번과 이 번의 아이씨, 모르겠다. 한 개씩 구할 때 두 개 거리를 D라 생각하자. 그러니까 이런 거네. 이 점과 이 점의 거리 뭐 이런 거네, 지금 보다시피. 그런 거네, 그치? 요 점과 요 점의 거리. 그러니까 두 개를 같이 그린다고 치면은 그런 거 같은데? 그런 식으로 해보자 뭐 이런 거 아닐까? 두 개를 같은 곳에 그리면은 이제 반지름의 크기에 따라서 t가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하나는 뭐 삼 루트짜리 원을 그리고 또 하나는 반지름이 t짜리 원을 그린 거지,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 해는 아까 했듯이 이렇게 사십오 도, 사십오 도 되는 곳에 이렇게 네 개가 나오고, 두 번째는 영 도, 구십 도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 번의 해와 이 번의 해, 그 복소평면 사이의 거리 D. 최소라고 본다면은 이게 최소겠죠, 이게? 요 거리가 최소. 두 점 사이의 거리 중에 최소라고 한다면은 최소. 그 다음에 최대라고 한다면은 최대. 한 점, 어차피 대칭이니까 얘에서 얘까지겠지 뭐, 이렇게 최대. 어차피 대칭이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한 점 어차피 다 이렇게 돌아가는 모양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한 점 기준으로 얘랑 얘랑 연결하는 게 최소고 얘랑 얘랑 연결하는 게 최대예요. 좀 그거 구하는 것 같은데? T값이 영부터 사까지. 아, 아, 요거, 아, 이거 긴데 생각보다 그러면 T값이 변하네, 지금 보니까. T값이. 어? T값이 영부터 사까지 이게 변해. 어쨌든 그래도 원이 내부에 있으면은 얘네가 최소고 얘네가 최대인데, 원이 외부로 간다면 어떻게 될까? 원이 외부로 간다면 저 삼 루트 이 네 개의 해를 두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니구나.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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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의 해와 반지름이 더 커져서 저 이라는 t값이 삼 루트 이보다 더 크지 않잖아. <laughs> 이게 루트 십팔이니까. 아, 그리고 사보다 작다면은 이게 내부에 있다는 얘기잖아, 그렇지? 어. 원이 내부에 있다는 얘기니까. 아. 그 내가 얘기한, 예, 이게 최소, 이게 최대가 되겠네요, 이 거리가. 그래서 어 근데 이거를 뭐 어떻게 하란 얘기야? 최소. 이 거리의 최소치. 양의 실수인데 이건 t는 어쨌든 그런데 지금 이거 모르겠네. 이거 이건 해석이 잘 안 돼가지고 다시 전부 다 이 전문장을 해석해 주세요. 전문장. 어떤 내용 자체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어 뭐랄까 이렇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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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또 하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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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어, 실제 해, 뭐 해의 위치라고 할까? 해의 위치고, 그 이제 복소평면 사이의 거리라고 하니까 이제 요점과 요점 사이의 거리 두 개를 같이 겹쳐놓고 본다는 거죠. 뭔 말 이해감? 이해감? 여기까지는 일단 이해가나?